안녕하십니까. 디에스의 써니입니다. Happy New Year. 신한 디에스 가족 여러분. 회사와 사회 대내외적으로 많은 변화가 있었던 이천이십 년이 가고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소띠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의 힘찬 기운을 받으시고 올 한 해 소원 성취하시고 희망과 기대가 넘치는 한 해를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한 해를 돌이켜볼 때 흔히 다사다난했다는 말을 많이 사용합니다. 작년부터 지속되고 있는 코로나로 인한 불안한 걱정, 익숙하지 않은 불편한 생활 속에서도 회사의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해 주시고 계신 임직원 여러분들과 아낌없는 성원을 보내주신 신한금융지주회사 조영병 회장님을 비롯한 그룹사 임직원 여러분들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더불어 신한웨이상을 수상하신 직원 모두에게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친애하는 임직원 여러분들, 최근 코로나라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글로벌 팬데믹은 우리 모든 것을 바꾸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트렌드와 이동의 제한으로 일상생활의 변화가 급격하게, 급격하게 일어나고 디지털 경제로의 전환도 더욱 빨라지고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도 디지털 솔루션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새로운 변화와 혁신을 통해 그룹 디티 리딩을 목표로 준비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작년을 되짚어보면 임직원 여러분의 힘으로 많은 변화를 이뤄냈습니다. 프라이 티에프를 통해 선정했던 전사 변화 과제인 Deep Change Index, 즉 십오 대 핵심 추진 과제를 과제별 오너 중심 체계로 추진하였습니다. 그 결과 블록체인 자산관리 플랫폼 확보와 신규 사업 엠오유 등 사업 발굴을 확대하였으며 그룹 통합 디지털 러닝 플랫폼인 스쿨을 런칭하여 그룹 디지털 아이씨티 역량 강화를 위한 기초를 만들었습니다. 또한 오픈 스튜디오 구축과 유튜브 기반의 임직원 커뮤니케이션 채널을 활성화하며 임직원들과 비대면 소통의 장을 마련하였습니다. 최근에는 코로나 확산에 대응한 재택근무 환경을 구축하여 실시 중에 있습니다. 존경하는 임직원 여러분들, 올해는 좀 더 일관되고 집중력 있는 실행을 통해 대내외 환경 변화 및 그룹 전략 방향을 감안하여 십오 대 핵심 추진 과제를 오 대 핵심 추진 과제로 압축하였습니다. 오 대 핵심 추진 과제는 기존 과제 중 전사 파급 효과가 큰 과제들을 중심으로 선정하였으며 이십일 년 경영계획과 연계하여 조정하였습니다. 또한 과제 실행력 강화를 위해 큐브 중심으로 이행 체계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오 대 핵심 추진 과제를 관련하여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성장 동력 확보를 위한 아이씨티 디지털 부문 경쟁력 강화. 둘째, 고객 파트너사 신뢰 체계 구축. 셋째, 전문 역량 확보 및 육성 체계 강화. 넷째, 조직 단위 책임 경영 확대 및 성과관리 체계 강화. 다섯째, 디에스 Culture Identity 성립입니다. 과제 상세 내용은 대해서는 전사공지 게시판을 통해 자세히 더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사가 변화하기 위해 집중적으로 실행이 필요한 만큼 최소한의 과제임을 이해해 주시고 임직원 여러분들께서도 이를 완수하기 위해 부단한 관심과 노력을 계속 기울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신한 디에스가 창립한 지 삼십 주년 되는 매우 뜻있는 해입니다. 과거 삼십 년을 넘어 앞으로 삼십 년을 준비하는 분기점이 되었으면 합니다. 올해는 더욱더 여러분의 귀중한 역량이 존중받고 충분히 충분히 발휘될 수 있도록 건강과 안전이 확보되는 근무 환경을 마련하고 소통과 자율성이 중시되는 조직 문화를 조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임직원 여러분들, 우리 앞에 장애물을 넘어서기 위해 새롭게 도전해야 할 일들이 많을 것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당분간은 힘들겠지만 각자 맡은 위치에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주시면 새로운 기회의 순간이 찾아올 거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새해에는 소망하신 모든 일이 이루어지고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게 기원합니다. 새해 모두 복 많이 받으시고 모두 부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